나는 그래도 골을 만들고 싶다. 저 골 만들어주세요. 웨딩사진 보정업체 사장님이 알려주는 웨딩드레스 보정속옷. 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오늘은 웨딩 촬영, 그리고 결혼식 등 웨딩드레스 입을 때 많이 고민하는 보정속옷 추천드릴게요. 대체로 웨딩드레스 입으면서 고민하는 것 중 하나가 살. 그래서 너무 살이 쪄서 다이어트가 필요해서인 것도 있지만 이 가슴, 가슴에 살이 너무 없어서 혹은 너무 많아서 고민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러면서 검색하는 게 보정 속옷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어떤 제품들을 제대로 입고 안 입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누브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어, 사람마다 가슴 크기나 모양이 굉장히 다 다른데, 크게 대분류를 해보자면 일반 모양의 가슴, 그리고 새가슴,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각각의 대분류에서 작은 가슴, 중간 크기의 가슴, 큰 가슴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가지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만 오늘 추천하는 방법은 모두 동일합니다. 대체로 웨딩 누브라 하면 많이 추천하는 게 코르셋형, 그리고 후크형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추천하시는데 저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깊게 파인 드레스들을 입지 못하면서 생기는 드레스에 대한 제약. 제가 입었던 드레스 정도의 깊이 파여진 드레스가 아니더라도 좀 깊게 파인 브이넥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입었을 때 실제로 봤을 때는 이런 보정 속옷이 크게 보여지진 않지만 이게 사진에서 엄청 잘 보여요. 그래서 아니, 헬퍼님이랑 작가님이랑 이걸 다 봤을 텐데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줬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안 보입니다. 근데 사진에선 잘 보여요. <laughs> 두 번째, 가슴 양옆이 비게 됩니다. 이거는 가슴이 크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는데 애당초 크신 분들은 그런 모아주는 후크형을 입지 않죠. 작은 분들이 이제 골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후크 타입이나 코르셋형 타입을 입는데, 그런 경우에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 모아가지고 입기 때문에 이 양옆에 볼륨감이 비게 돼요. 평소에 이런 뽕브라나 이런 누브라 착용하고 어, 뭐 괜찮던데? 나는 비키니 입고 이렇게 후크 했는데도 여기 괜찮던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런 비키니나 딱 붙는 옷, 그런 옷 패턴과 이 드레스의 패턴은 굉장히 다릅니다. 비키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와이어들이 있고 여기 볼륨을 받쳐주기 때문에 여기가 비어도 그렇게 티가 안 날 텐데, 근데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푸슉 푸슉 하면서 여기 뭔가 여기가 푸슉 하면서 누가 펜으로 갖다 푹 찌른 것처럼 여기가 푸슉 하고 들어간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가 가슴 라인에서 이렇게 울어버리면 사진에서 진짜 티가 많이 나거든요. 이게 실제로 볼 때도 또 잘 모른다? 근데 사진에서는 또 엄청 티가 나요. 아니, 헬퍼님이랑 작가님 이거 보셨을 텐데 왜 안 해주냐.
안 해준 게 아니라 실제로는 그렇게까지 안 보였던 게 이 빛이랑 음영이 이렇게 보여서 반사되면서 사진에서 엄청 도드라지게 잘 보이는 것 뿐이에요. 특히 실크 드레스들 이 디자인 자체가 그런 게 되게 잘 보이는데 실크 드레스는 그나마 보정을 하기가 수월한 편이에요. 근데 비즈나 레이스다? 이게 우끌 하고 포쇼 들어가 버리면 이건 보정을 어떻게 해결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세 번째, 겨드랑이가 안 예쁩니다. <laughs> 아니, 내가 하다 하다 겨드랑이까지 예뻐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겨드랑이가 예뻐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있죠. 똑바로 있죠. 근데 이 보정 속옷을 그 후크형 이런 것들 착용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끌어모으면서 여기 이렇게 당겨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여기가 일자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이 볼롱 하고 여기가 살이 볼롱 하고 튀어나온 것처럼 보여진단 말이에요. 물론 내가 좀 살이 있는 사람이라서 원래 그런 사람일 수 있어. 그리고 좀 이런 부유방이 좀 발달된 사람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아, 뭐 나는 원래 이래 이럴 수 있는데 마르신 분들은 대체로 여기가 그냥 일자로 판판한 경우가 대부분이고 너무 마른 경우에는 오히려 너무 말라서 이제 한 두 갈래 정도 이렇게 갈라지는 경우는 있는데 이게 이렇게 볼롱 하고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경우는 대체로 모았다. 그래서 아, 뭐 여기 볼롱한 거나 여기 없는 거나 어쨌든 뭐 하나는 보정을 해야 되는데 아, 뭐 그러면 저는 가슴을 만들래요 라고 하실 수 있죠. 있는데 이것만 문제가 아니라니까. 여기 빈 거, 그리고 드레스를 잘 못 입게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전부 종합해 봤을 때 어떤 선택이 좀 나은 선택이냐 한다면 저는 후크형을 안 입는 게 좀 더 옳은 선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애당초 이렇게 자연스럽지 못하게 모은 거에 대한 이 라인이 예쁠 수가 없다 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나는 그래도 골을 만들고 싶다. 아, 네가 가슴이 없어 보는 게 아니라서 모르는데 나는 이게 컴플렉스라서 골이 만들어져야겠다고, 가슴이 있어야겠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나는 골을 만들고 싶다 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보통 드레스 입어보기 전에 다들 이제 뭐가 좋나요? 누브라 어떤 거 사야 되나요? 어떤 게 잘 모아지나요? 하면서 이것저것 사고 이제 어떻게 골을 바짝 잘 모으나 이런 것들을 연습하실 거예요. 절대 하지 마세요. 가슴에 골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가슴은 볼륨을 채운다 라는 느낌으로 누브라를 착용을 하시는 겁니다. 물론 일반적인 옷들, 그리고 뭐 비키니 이런 것들을 입을 땐 당연히 골을 만드는 거에 대해 집중하는 게 좋은데 드레스는 왜 골을 만들지 말라고 하냐라고 한다면, 드레스를 입으면서 저는 지금 이거는 엄청 큰 벙벙한 드레스여서 이에 해당 사항이 없는데, 보통 드레스를 입을 때 여기서 이렇게 모으고 여기서 이렇게 모으고 밑에서 이렇게 끌어올리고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이 뒤에 끈을 조이거나 혹은 지퍼를 올리거나 이렇게 드레스를 입게 돼요. 근데 여기를 골을 이미 만든다고 바짝 모아서 여기가 빈 상태가 되면은 이 드레스가 여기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바짝 조이는 건데 이미 여기가 없으니까 조이면서 여기가 빈 게 우글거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누브라 어떤 걸 어떻게 착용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반 모양의 작은 가슴이신 분들 이렇게 볼륨감이 있는 뽕 있는 누브라를 추천합니다. 지금 이 사이즈는 조금 큰 사이즈인데 가장 작은 사이즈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보통 한 사이즈 크게 사세요 요런 분들 계세요. 아닙니다. 각자 자기 가슴 크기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시고요. 내가 가슴이 없다 하면은 작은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치만 내가 가슴이 정말 없는데 등치가 엄청 크다 하면은 큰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이제 이런 볼륨감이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후크가 달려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코르셋형으로 끈이 달려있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떼버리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내가 평소에도 다른 방향으로 여러 가지로 쓸 거다 하면은 그냥 후크는 그냥 냅두시고 안 쓰시면 됩니다. 작은 가슴은 이 꼭지 기준 옆으로 바깥쪽으로 이 꼭지가 살짝 가려질 정도로 붙여주시고 이 하나로 해결이 보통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하나 더 착용을 하시는데 이때는 이 꼭지가 정중앙에 오게끔, 이 가슴을 모으는 원리 자체가 여기서 끌어 모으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요 옆 볼륨이 생기면서 요거를 눌러주면서 모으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슴 라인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작은 새가슴이신 분들은 이 같은 볼륨감이어도 새가슴은 좀 더 작아 보인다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한데 대신에 이 가슴 라인이 위로 up돼서 올라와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이제 탑 드레스나 이제 오프숄더 그리고 넥 라인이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드레스를 입었을 때에는 오히려 이 단점인 체형이 장점으로 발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가슴이신 분들은 넥라인이 이렇게 파여진 게 아니라 일자로 된 드레스를 입으면 좀 고풍스러운 느낌, 그리고 가슴이 없어 보이는 게 없어 보입니다. 새 가슴이신 분들은 가슴 라인이 조금 옆으로 비껴가 있기 때문에 이 누브라 꼭지도 내 꼭지 중앙에 올 수 있게 하나 붙여주시는 걸로 끝을 내시면 됩니다. 두 개는 안 돼요. 일반 모양의 중간 크기이신 분들, 제가 칠십오 비 요 정도에 해당되는 가슴인데 그냥 실제로 봤을 때에는 이 골이 막 엄청 있어 보이거나 가슴골이 빡 있거나 이러지 않아요. 그래서 아, 그래도 내가 드레스를 입는데 가슴골은 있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이 정도 모양이면 음, 굳이 모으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요거 아예 그 볼륨감이 없는 그냥 니플 패치처럼 나온 요 누브라를 착용을 했는데, 요거는 평소에도 제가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냥 브라 대신에 편하게 착용하는 음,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모으기를 굳이 추천드리진 않는데 그래도 내가 조금 볼륨을 만들어야겠다 라고 한다면 이 꼭지가 내 꼭지 정 가운데에 오게 하기보다는 살짝 옆 그리고 밑으로 좀 비껴서 볼륨을 이렇게 끌어올려줬을 때 볼륨이 생기도록 이 밑쪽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새가슴인데 중간 크기다. 요것도 아, 가슴이 조금 있는데 근데 이 볼륨, 골이 안 살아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치만 저는 요 정도면 아예 절대 골 만들기 추천 안 합니다. 이 새가슴이신 분들은 이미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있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골을 또 만들어 버리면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어도 가슴이 우! 이렇게 <laughs> 운동해가지고 펌핑돼서 빡! 이렇게 올라온 것처럼 여기가 너무 꽉 올라와 보여요. 그래서 가슴이 너무 들떠 보이고 뭔가 가슴을 너무 이렇게 내밀어서 든 느낌, 이런 느낌이 사진에서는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하진 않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냥 볼륨이 좀 아쉽다 하면은 요 꼭지 중앙과 내 꼭지 중앙이 딱 정확하게 일치하게끔 붙여서 그냥 볼륨이 조금 더 있다 정도의 느낌만 내주시는 거예요. 일반 모양의 큰 가슴이신 분들, 여기서부터는 내가 골을 만들겠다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가슴 처지는 느낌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거든요. 이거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작은 가슴이어도 가슴이 밑에 내려오게 찍히고요. 중간 크기의 가슴도 가슴이 굉장히 처진 것처럼 나와 보이는 게 웨딩 촬영, 웨딩 드레스입니다. 특히 끈가봉 그리고 코르셋형 드레스는 이 실시간으로 가슴이 이게 점점 점점 내려오는 느낌이 들게 되거든요. 원래 이런 느낌으로 촬영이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이제 본식 때에도 조금 걱정이 된다, 내가 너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 투명 리프팅 밴드가 있어요. 그거 하나 착용하시면 조금 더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거고요. 이 촬영 때에는 굳이 그 리프팅 밴드가 투명이다 하더라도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물론 내가 이 어깨 라인 여기까지 전부 다 가려진 드레스를 입는다면은 그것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탑도 입고 할 거라면 그 투명 밴드는 투명이더라도 투명은 아니다. 새가슴인데 크신 분들, 요 분들은 네, 아무것도 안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뭘 하려고 하면 여기에 너무 부해지고 너무 이렇게 커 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여기서 내가 정말 아무것도 없어. 그냥 일자야. 그냥 triple A 뭘 붙여도 모아도 아예 안 생겨요 하시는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그냥 휴지 넣어서 그냥 볼륨을 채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여기 없는데 이렇게 판판한데 여기서 이렇게 골을 만들려고 해봐야 그냥 주름이다. 이건 골이 아니라 그냥 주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골 만들기를 시도하지 않고 그냥 채워 넣는다 의 느낌으로 가시면 좋고요. 덧붙여서 얘기하자면 촬영 때나 본식 때 일반 브라를 입고 갔다가 벗으면 어깨 자국 나요. 이거 촬영에서 다 나오기 때문에 집에서부터 누브라를 착용하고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 나는 누브라 착용하는 거 잘 못해. 헬퍼 이모님한테 해달라고 해야지? 너 이제 보통 저 골 만들어주세요. 저 가슴골이 꼭 있어야 돼요. 이거 너무 없어 보이지 않나요? 더 모아주세요 하는 그런 요청들, 그런 요청들 때문에 헬퍼 이모님들은 누브라 하나로 그냥 착착 해서 골을 우선 만들어. 만들어 놓고 시작해. 내가 볼륨을 채워놓고 드레스를 입으면서 볼륨을 만들어 줄게요. 요게 아니라 볼륨을 만들고 시작해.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클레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린 방법으로 이 드레스를 입혀주시는, 그리고 누브라를 착용해주시는 이모님들은 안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 자체를 조금 바꿔야 돼요. 내가 골을 일자로 착 해가지고 착 만들겠다, 요런 생각을 좀 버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여기가 밝고 여기가 음영지는 자연스러운 골 형태의 느낌만 나도 예쁘다, 내추럴한 게 예쁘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셔야지, 가가지고 아, 골 없어요, 이모님 더 모아주세요 이러면 예쁘지가 않다니까요. 다음으로는 골반뽕, 엉덩이뽕, 이 뱃살을 커버하는 그런 보정속옷. 본식 때는 입으세요. 근데 촬영 때는 입지 마세요. 이 뱃살을 커버하는 이 보정 속옷은 이 뱃살을 눌러주고 허리를 조여주면서 이 라인은 날씬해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이 보정 속옷 때문에 가슴이 있어. 근데 이 보정 속옷이 이 허리 윗선까지 올라오면서 이 가슴 라인 밑과 그리고 보정 속옷 요 사이가 뾰롱 하면서 가슴이 하나 있고 작은 가슴이 하나 밑에 더 달려있는 그런 느낌으로 촬영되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보정 속옷이 꽤 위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파여있는 드레스들을 입을 수 없는 제약이 생깁니다. 물론 이쪽이 파이든 뒤쪽이 파이든 보정 속옷과 드레스의 마찰로 인해서 이 드레스라는 게 그냥 맨몸에 있는 것도 타이트하게 입으면서 바짝바짝 올려줘야 되는데 마찰이 생기면서 그 바짝 올리기가 어려워져요. 드레스 핏 자체가 처음부터 완벽한 핏으로 입기도 어려워질 뿐더러 이 탑드레스나 오프숄더 같은 드레스들은 이 마찰이 생기면서 슬슬슬슬 옷이 더 내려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물론 이것들을 헬퍼 이모님이 알아서 중간중간 끌어올려 주시겠지만 이 처음부터 잘 입어진 상태, 그리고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쓱 올려주는 건 간단한데 이미 마찰이 생겨서 내려가 있는 상태면은 어려워요. 스타킹을 생각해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텐데 입고 막 움직이다 보면 스타킹이 점점 점점 내려가는 게 느껴지잖아요. 여기서 허벅지 쪽만 당겼을 때 다시 금방 내려가죠? 근데 이거를 제대로 하려면 발목부터 다시 조금 조금 조금씩 올려서 다시 입어야 되잖아요. 드레스도 같습니다. 이미 조금 움직일 때마다 전부 다 만져줘야 돼요. 그거는 시간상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엉덩이, 골반뽕 이런 것들도 이 드레스 라인이 이 안쪽 패턴이 이렇게 일자로 예쁘게 딱 떨어져야 되는데 마찰로 인해서 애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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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애들이 일자로 떨어져야 되는 이 패턴 라인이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휘는 경우가 <laughs> 있단 말이에요. 물론 다들 보정할 때 겉에 라인은 예쁘게 이렇게 보정을 해주는데 이 안쪽 패턴 라인을 건들기 어려운 경우들이 꽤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아무리 예쁘게 보정했다 한들 이상해. 그래서 촬영 때는 보정으로 조진다 생각하고 보정 속옷은 착용하지 않는다. 대신에 본식 때는 어차피 내가 움직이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탁 입혀서 완벽하게 있는 상태에서 신부 대기실에 쭉 있을 거고 버진로드 걸어가기 전에 한 번 더 라인을 체크하고 보내기 때문에 내가 움직이거나 이런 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본식 때는 입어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웨딩 사진 보정업체 사장님이 알려주는 웨딩 드레스 보정 속옷, 이 단순한 누브라 보정 속옷 하나 때문에 이 드레스 핏 망치는 일 없이 촬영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땠는지 후기 남겨주시면 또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즐거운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